밀 때 가슴이 올라오는 게 보여야 되거든요. 밀면은 <laughs> 밀면은
오, 다르네. 움직여요, 가슴이. 아닌가?
나를 당황하게 하는.
움직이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영님과 함께 체스트 프레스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혹시 가슴 운동 하세요?
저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여자분들이 가슴 운동 많이 안 하세요. 이유가 혹시 있다면?
어차피 지방이니까 뭐 해도 크게 달라지는 게 있을까?
그쵸. 다른 운동하기도 시간도 바쁘기도 하고.
그쵸. 어.
<laughs> 그렇기도 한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가슴이 점점 처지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무거운 무게는 아니더라도 가슴 운동 어느 정도 해주는 거는 가슴의 탄력을 좀 찾아주는 데 도움이 되고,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해지는 가슴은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가슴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체스트 프레스 머신을 하실 때에는 이 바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바가 너무 높아지면은 어깨가 위로 올라가서 가슴 운동이 아니라 승모 운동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이 딱 손을 잡았을 때 이 손목의 위치랑 팔꿈치의 위치가 가슴 높이 정도에 위치하도록 조절을 해주시면 좋아요.
음, 네.
지금 괜찮으신가요? 좋아요. 여기에서 의자를 한 칸 정도는 높여도 될 것 같거든요.
네.
의자를 한 칸 높여볼게요. 앉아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살짝 아래에 위치하도록.
음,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 바를 밀 거예요.
네.
가슴 운동이니까 가슴으로 밀어야 하는데, 오.
오, 가슴으로?
<laughs>
어떻게 밀죠? <laughs>
여기에서 어깨를 눌러 놓으실 거고요.
네.
허리는 살짝 띄우고 복부에 힘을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랑 손목이 일자를 유지하면서 앞으로 밀어볼게요. 하나, 다시 뒤로 모았다가 둘, 10개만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오, 네, 어깨 운동을 하셨습니다.
괜찮나요?
<laughs>
잘했다는 줄 알았어. 칭찬받는 줄 알았는데.
이게 하실 때 되게 가슴 운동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하실 때에는 밀 때도 중요한데 내릴 때 가슴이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네.
오, 좋아요.
보여주세요.
일단 미실 때에는 어깨를 눌러놓고 가장 나와 있는 부위가 가슴이어야 돼요. 가장 가슴이 나와 있고 발을 민 상태에서 밀 때 가슴이 올라오는 게 보여야 되거든요.
아.
밀면은 <laughs> 밀면은
오! 다르네. 움직여요, 가슴이. 아닌가?
나를 당황하게 하는.
움직이는 것 같아.
맞아, 움직여요. 가슴 밀면은 가슴이 밀리죠. 그리고 내릴 때에는 가슴을 늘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가슴을 들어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으면서 아래로 쭉 내려요.
네.
거의 닿을 듯이. 그럼 가슴은 계속 들려있죠.
오.
여기에서 다시 밀어요.
잘한다.
둘. 아. <laughs> 뭐지?
아, 아, 잘한다.
가슴 칭찬받았다.
아, 가슴이 움직이네요?
네, 움직이는 것을 목표로.
신기하다. 아, 어떻게 움직이지?
어깨를 눌러주시고 가슴이 들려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밀 때 여기 윗부분이 살짝 올라오는 느낌 들어요.
음.
밀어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내리실 때에는 여기가 계속 들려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으면서 둘, 그러면은 이 옆 겨드랑이 옆이 늘어나죠?
들어온다.
오, 그치, 그치, 그치. 밀어볼게요. 밀고, 오, 좋아요.
오.
이해력이 빨라. 셋, 다시 넷. 그리고 밀 때는 어깨가 밀리지 않게 어깨는 눌러놓고 가슴으로 밀어볼게요. 다섯, 오, 느낌 잡았다. 여섯, 오, 일곱, 오.
오!
그리고 팔꿈치를 팡 펴지 말고 여덟, 지그시. 오, 좋아요. 늘릴 때는 끝까지. 아홉, 그쵸. 열, 두 개만 더. 마시고 참고 하나.
음.
오, 잘한다. 마지막 둘.
어, 들어온다.
오, 잘한다.
들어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맞죠?
맞아요, 맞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저는 맨몸으로 이제 자기 가슴에 손 대보고 연습해보라고 하거든요.
아, 응.
그래서 팔꿈치를 옆에다 대요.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밀면은 <laughs> 움직이죠.
아, 어. 우와. 움직인다. 아,
그래서 <laughs> 내 거 본다.
<laughs> 아, 왜 없지? <laughs> 안 움직이지?
아니, 어깨가 빠지지 않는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놓으시고 여기서 밀어볼까요?
오!
여기서? 근데 여기가 말리면 안 되고 여기는 펴져 있어야 돼요. 여기는 펴져 있고 그 상태에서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는 항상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위로 밀면 여기 위에가.
음. 이렇게인가?
근데 팔꿈치가 지금 여기 거의 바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의, 오, 그치, 살짝 옆에서.
아, 옆으로.
네. 포인트는 어깨가 위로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잘된 자세, 잘못된 자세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영님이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아요.
첫 번째는 어깨가 위로 올라와서 어깨로 밀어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어깨로 밀자.
이렇게?
그쵸. 하나 할 때마다 어깨를 빼는 거예요. 둘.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세요. 셋.
야, 이게 잘못된 자세.
잘못된 자세. 넷.
어깨 운동이다.
어깨 아프죠?
네.
다섯. 그럼 여기에서 가슴 운동 하려면 가슴을 들고.
여기 이거 붙여야 되겠다.
그쵸, 맞아요.
그죠? 이렇게.
날개뼈를 모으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랑 손목이랑 일자 밀어볼까요? 하나, 오. 그리고 어깨가 나가지 않게 둘. 늘릴 때는 가슴 늘어놓는 거. 셋, 오. 두 개만 더. 넷.
네.
마지막. 맞아요. 오케이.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조금 더 연습을 하면. <laughs> 지금 아무래도 너무 잘하셨어요.
아, 정말요?
네, 이렇게
저도 가슴이 나중에 움직일 수 있겠죠? <laughs>
저희가 오늘은 이제 여자분들도 좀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는 체스트 프레스 알려드렸고요. 이게 좋은 게 여기 옆에 겨드랑이 옆에 살 접히잖아요.
부유방.
네, 부유방을 없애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많이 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집에서 연습할게요.
<laughs> 애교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laughs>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현영님의 인스타랑 유튜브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놀러와주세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